안녕하세요, 건강요정입니다. 오늘은 저하고 류마티스 이별여행을 함께하고 계신 어느 환자분 한 분의 기록을 댓글 남겨주신 거 함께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어깨가 좋아져야지 류마티스 관절염이 좋아진다는 내용인데요. 그 내용은 결국 큰 관절이 좋아져야지 작은 관절이 좋아진다는 겁니다. 잠깐 내용 보시면요. 어깨가 심하게 아파 평생 통증과 함께 지내야 할 것 같았는데 정말 꾸준한 한약치료 덕분에 이렇게 어깨가 편해졌습니다. 꾸준히 노력하면 완치가 가능하다는 걸 실감했습니다. 이렇게 말씀 남겨주신 건데요. 이분의 이제 말씀에서 중요한 것은 류마티스 관절염이 좋아져야 할 때는, 좋아질 때는 큰 관절이 일단 좋아져야지 작은 관절이 좋아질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상체에서는 류마티스 관절염이 주로 손목, 손가락에 주로 나타나죠. 손목, 손가락에 주로 나타나죠. 그리고 팔꿈치에도 올 수가 있고요. 그런데 이 정도 관절들이 아플 때 만약에 이 어깨까지 뭔가 오십견처럼 굳어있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이 아래 작은 관절들이 좋아지려면 여기 어깨 큰 관절이 먼저 좋아져야 되는 겁니다. 요게 중요합니다. 류마티스 관절염이 좋아질 때는 큰 관절이 좋아져야지 작은 관절들도 좋은 변화가 나타나면서 관해 상태, 완치에 가까운 상태로 호전되어 가는 것입니다. 어깨가 심하게 아파서 평생 아프실 줄 알았다 그랬죠? 근데 어깨가 좋아지니까 이분은 류마티스 관절염 증상이 같이 좋아지는 거거든요. 작은 관절까지. 그래서 지금 완치가 가능하다는 걸 실감했습니다 라고 말씀하신 것은 작은 관절들 부위가 좋아지셨기 때문에 완치가 가능하다는 것을 이제 실감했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지만은, 실제로 이분이 좋아질 수 있었던 이유는 여기 큰 관절이 좋아지니까 작은 관절들도 순차적으로 좋아진다는 겁니다. 하체에서는 반대로 무릎, 발목, 발가락, 발등이 안 좋으신 분들은 고관절이 좋아져야만 그 아래 작은 관절들도 같이 좋아질 수 있다는 겁니다. 반대로요, 내가 어깨나 고관절이 아직 아프고 굳어져 있다 그러면은 아직 좋아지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큰 관절이 좋아져야 한다는 거, 그래야지 순차적으로 류마티스 관절염 부위들이 좋아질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건강요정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.